안녕하세요. 박수. 그린빌딩의 날은 기후위기 대응과 지속가능한 건축문화 확산을 위해 뜻을 함께하는 학계와 산업계 전문가들이 모여 그린빌딩의 미래와 현재와 미래를 논의하는 소통의 장입니다. 올해로 오 회째를 맞이하는 이 행사는 그 한국그린빌딩협의회가 창립 이십오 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에 개최되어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올해의 주제는 목조 건축과 탄소 중립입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특히 탄소 저감 효과가 뛰어난 목조 건축의 가능과 가능성을 함께 나누고 관련 산업의 성장과 제도적 기반 마련을 위한 지혜를 모으는 귀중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탄소중립 사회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공동 노력이 하나의 소중한 밑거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앞으로 목조 건축이 더 어, 활성화될 것으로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끝으로 오늘 어, 제오 회 그린빌딩의 날에 어, 수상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어, 축하드리고요. 어, 또 어, 오늘 어, 이 케이지비씨에서 어, 이런 행사를 준비해 주신 최창호 회장님이나 어, 우리 어, 임원분들에게 어, 찬사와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린빌딩 대상 건물 부분 카카오 데이터센터.
어, 데이터 센터는 사실은 뭐 에너지 먹는 하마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요. 이 건물이 그 녹색 Green Building의 대상을 받게 돼서 어, 굉장히 영광스럽고 뜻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프로젝트 설명을 드리면 앞에 운용동과 전산동이 있고, 그 특히 이제 전산동 같은 경우에는 뭐 옥상이랑 이쪽 벽면의 정면 평면 이쪽까지 태양광 최대한 활용을 해서 일 메가와트급에 해당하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요. 앞부분 운용동 같은 경우에는 그 expanded metal을 활용한 더블 스킨 개념의 파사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녹색 건축 인증 최우수 등급 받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어, 어떻게 운이 좋게 또 건축주의 강력한 의지로 인해서 저희가 달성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린빌딩 대상 건물 부분, 어, 르웨스트 시티.
이천이십오 그린빌딩의 날 기념 행사에서 건물 부분 그린빌딩 대상으로 선정된 마곡 누에스트시티는 업무시설, 컨벤션, 호텔, 상업시설을 모두 갖춘 연면적 삼십이만 제곱미터 규모의 서울 서남권 대표 복합시설로 작년 구월에 준공됐습니다. 다양한 환경기술과 친환경 건축자재를 적극 활용하여 설계 단계에서부터 에너지 및 자원의 사용을 최소화함으로써 녹색건축 인증 최우수 등급을 취득하였습니다.
이러한 업적을 기리고자 이천이십오 년 그린빌딩 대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 사단법인 한국그린빌딩협의회 회장 최창호.
그러니까 그걸 개념을 바꾸어 나간다는 게 처음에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제 아예 이제 그린빌딩이 이제 뭐 녹색 건축물이 뭔지도 알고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이제 녹색 건축물 평가도 이제 하고 다니고 하지만은 사실은 초창기에 너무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えー、問い直した当たり前はですね、木材は劣化を避けるべきという常識で、まあ、それに対して生まれた新しい価値というのは、風化することを手入れの文化として受け入れるということです。
이천오십 년에는 과연 지구가 이대로 살 수 있는 지구가 될 것인가라는 것이 굉장히 걱정되죠. 저는 뭐 저보다는 우리 뭐 손주나 아이들을 보면 걱정이 안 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축가로서 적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지구에 대한 예의는 뭔가, 우리가 어떤 친환경적 태도로 건축을 할 것인가라는 것을 요즘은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건축하시는 분들도 야, 이거 사 층 짓다가 무너지는 거 아니냐? 이거 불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뭐 목재가 썩으면 어떡할 건데? 뭐 이런 그 아주 아주 기본적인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고, 물론 이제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설계할 때 어, 굉장히 좀 그, 그런 부분들도 신경을 안 쓴 건 당연히 아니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 프로젝트를 잘 완성할 수 있도록 노력했지만, 가장 뭐 디자인적으로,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두 가지 뭐 점에 굉장히 집중을 했어요. 첫 번째는 목재는 오래된 재료가 아니다. 목재는 진부하지 않다. 목재는 훨씬 더 현대적이다. 뭐 이런 주장을 굉장히 좀 말하고 싶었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적 감각을 잃지 않고 설계하는 것. 두 번째는 목재만 가지고 건물을 짓는 건 아니다.
다시 말하면 콘크리트, 반대로 얘기하면 콘크리트나 철골만 갖고도 집을 짓지는 않는다. 그래서 다양한 재료를 다양한 기능에 맞게 적합하게 만들어내는 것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어, 강조를 하고 싶었습니다.
어, 규모는 뭐 그런 건축물에 비해서는 상당히 작지만 우리 국내도 엔엘티가 저희 캐나다주가 진주시와 협약을 맺어가지고 데모 프로젝트를 두 개를 진행했는데 그 첫 번째가 어, 문산읍 주민센터 주민자치 어울마당입니다. 근데 저는 이것보다도 오늘 그린빌딩의 날이니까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사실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거를 아까 탄소 계산기 제가 말씀드렸던 carbon calculator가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저희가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 이 건축물 하나 진 걸 가지고 우리가 어떤 어, 이득을 받느냐. 자동차, 이건 뭐, 이게 스물다섯 대의 자동차가 일 년 동안 배출하는 이산화탄소에 포함되어 있는 탄소의 양을 얘가 잡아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주택인 경우는 열두 채의 주택이 일 년 동안 사용하는 에너지에 그때 발생할 수 있는 이산화탄소에 해당하는 그런 탄소의 양을 이 건축물, 작은 건축물 하나가 지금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어, 여기 보면은 아주 이런 말이 써 있습니다. Every time you don't specify timber. 여기서 you는 여러분들입니다. 건축사, 건축가들, 시공하시는 여러분들, 우리 건축 쪽에 계신 분들이 매 시간 건축물을 지을 때 나무를 specify, 나무를 명시하지 않고, 즉 나무를 선택하지 않는다는 것은 당신은, 여러분들은 뭘 도와주고 있어요? 우리 지구를 망치는 거를 도와주고 있다라는 역설적인 포스터를 가지고 우리 Green Building Day를 또 축하하면서 제 세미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린빌딩!
오늘은 여기까지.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